어딜 막아, 어딜.
여기 여기 노란 핑 노란 핑.
여기? 아. 내보내 달라고 씨발. 아, 이 개새끼야.
아, 너무 웃기잖아.
와우. 끝났다, 끝났다. <laughs> 아, 못 끝났다, 못 들어와. <laughs>
베토나 그런 거 같아.
성현아.
지켜. 야. 어떤 새끼야?
아니 근데 멀리 던졌는데 왜? 아, 방패 방패 튕겼어.
태어나 그래서 죽었어.
어, 뭐야?
엘라. 이걸 엘라가?
날아가는 거 봐.
야, 운이 없어. 살짝 가져갔다.
들어가야 되는데.
뭐해?
아니, 캐슬 미쳤나. 어, 그걸 기억하네, 씨.
이거나 먹어라.
말고.
Holy shit. 이거나 먹어라. 오, nice.
와!
아, 예.
야, 개어이없네.
왜 굳이 달리고 있어?
어, 또 있는데, 어, 어, 어. 어이, 말을 해줘도 몰라요, 말을 해줘.
안돼 안돼
뭐요?
아, 말을 안 다 끝났어.
안돼 안돼 안돼.
다 잡았어.
다 잡았어. 이 자리야?
어?
아!
<laughs>
아! 아!
내 거다, 이 말이요.
그 와중에 팔리지가 않고.
야, 너 씨발 경고인데 병신아. 너.
내 거 아니야, 이 새끼야.
아, 이 새끼 이거.
아, 일로 들어가 봐야지. 어?
뭐야?
아, 밑에 엎드려 있어. 와, 씨, 썰었는데. 인질 데미지 안 들어가겠지? 어떤 거 같아?
안 들어가는 것 같은데.
<laughs> 아, 인질 따갑겠다.
글라즈. W 방향 글라즈.
아, 개어이없. 아, 카메라 터진다. 뭐 어디에 넣어놓은겨? 아니, 이거 뭐야.
아, 발, 그 발키리. 캠 까는 발키리 맞아. 라스트 발, 발키리거든.
타창가 하더라. <laughs> 아, 너무 웃긴데, 이 새끼. 아, 장갑 져요.
나 꼼주. 뭐야 이 새끼. <laughs>
다, 다 버렸죠.
뭐 온나 온다. 갈 때가.
어이.
Yeah, now some of you might be wondering, how exactly does one beep beep like a sheep?
Take it away, Gabe. Throw your hands up and point them to the floor. Here's what to do now, get down on all fours.
뭐 하는 거야?
Just bounce around, it's easy.
아,
야, 이발아 그거 다 날아갔어, 씨발.
어휴.
어이.
내가 먼저 한다니까, 어휴.
아.
Yeah, so you know how to beep beep like a sheep, I see. But is that all you can do?
It's high noon.
이거 다 쓸려 나가라고?
그냥 다 상관없는데?
할 수 있어.
어?
아,
개피 카베이라. 아. 아.
안녕, 친구.
<laughs> 뭐야?
아이고, 아이고.
뭐야 쟤. 아니 그걸 잡겠다고 엎드려 가가지고 대가리 빵빵 뚫린다고? <laughs> 저장 눌러버렸고. 아, 왜 지렁이가 기어다녀?
아,
어?
깜짝이야 저리네.
어어어 아! 뭐 씨발 아래로 타냐?
어?
야야야야. 어? 뭐야?
나 떨어졌어.
아, 떨어졌어? 내가 살리러 갈게. 안녕하세요. 어? 아니 왜 살리는 게 안 나가고 성광이 나가는 씨.
진짜 성, 성강으로 사람을
미안하다. 아니 F키 누른다는 게 씨발 G키 눌러가지고 내가 가지 마라 했는데도 신문사로 간다고 터졌다고. 와, 씨발 꿈틀꿈틀하는 거 봐.
나 못 봤어, 이렇게 되면.
아이구야.
아, 여기 clear, 여기 clear, 여기 clear. 아, 깜짝아, 미친놈.
뭐?
하지만 우린 여기서 할 거지롱.
<laughs> 뭐야 얘.
형, 형 미리 준비하러 간다 그래.
아, 자기 전에. <laughs> 어?
어, 뭐야?
아, 어디야 이 새끼. 오른쪽 오른쪽. 어.
여기 본것 같은데? 위인가?
아니야, 여기 아니야. 이쪽이야, 이쪽이야. 이 새끼 어디야?
아, 씨발. 아, 아,
뭐야? 여기 있었어?
우와.
뭐야? 야, 내 드론. 야, 이 새끼야. 내 드론을 쏴버렸어.
예.
뭐.
Op four, last operator standing. Defuser located. Protect the bombs. Disable the defuser.
Bomb defusing device is disabled. Mission successful.